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우리 집보다 평수도 작고 가구도 오래됐는데 왠지 훨씬 밝고 화사해 보이는 거예요. 돌아오는 길에 생각합니다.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어둡고 답답할까? 가구를 바꿔야 하나? 도배를 새로 해야 하나? 아니면 이사를 가야 하나? 여러분, 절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집이 칙칙하고 어두워 보이는 이유는 가구 때문도, 평수 때문도, 심지어 조명 때문도 아닙니다. 구십 퍼센트는 빛과 색 그리고 물건이 쌓인 정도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여덟 가지만 실천하면 공사 한 번 안 하고 가구 하나 안 바꾸고 돈 한 푼 안 들이고도 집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들을 실천하고 우리 집이 이렇게 밝았나 하고 놀라셨습니다. 비밀은 간단합니다. 더하는 게 아니라 빼는 겁니다. 쌓는 게 아니라 비우는 겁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오늘 하루만 투자하면 여러분 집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째, 색은 늘리지 말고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집을 화사하게 만들려고 할 때 우리는 흔히 밝은 색 쿠션을 사거나 예쁜 패턴의 식탁보를 깔거나 화려한 색상의 소품을 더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집이 어두워 보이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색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빨간 쿠션, 노란 식탁보, 파란 수건, 초록 매트가 한 공간에 있으면 우리 눈은 쉴 곳을 찾지 못합니다. 각각은 예쁠 수 있지만 함께 있으면 서로 부딪히면서 공간을 산만하게 만듭니다. 화사한 집의 비밀은 색을 더하는 게 아니라 빼는 데 있습니다. 거실을 예로 들어볼까요? 소파가 베이지색이라면 쿠션도 베이지나 아이보리 계열로 통일해 보세요. 식탁 의자 커버가 회색이라면 식탁보도 회색이나 흰색 계열로 맞추는 겁니다. 화장실 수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빨강, 파랑, 초록 수건이 걸려 있는 것보다 흰색이나 연한 회색 수건만 걸려 있는 게 훨씬 깔끔하고 밝아 보입니다. 처음에는 심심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며칠만 지나보세요. 눈이 편안해지고 공간이 넓어 보이고 무엇보다 집이 훨씬 밝아 보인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색을 줄인다는 건 개성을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공간에 여유를 주는 겁니다. 한두 가지 색만 선택해서 그 안에서 톤을 다양하게 가져가면 세련되면서도 화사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햇빛이 들어오는 길을 만들어주세요.
햇빛만큼 좋은 인테리어는 없습니다. 아무리 비싼 조명을 달아도 자연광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의식 중에 햇빛이 들어오는 길을 막고 살 때가 많습니다. 창문 앞에 화분을 잔뜩 놓거나 수납장을 바짝 붙여놓거나 빨래 건조대를 세워두는 식으로 말입니다. 창가는 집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빛이 들어와 집안 구석구석을 밝혀주기 때문입니다. 한번 여러분 집 창문을 둘러보세요. 창문 앞에 물건이 놓여 있나요? 그것들을 삼십 센티미터만 뒤로 빼보세요. 단 하나만 치워도 빛이 들어오는 양이 달라집니다. 커튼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암막 커튼과 속 커튼 두 겹을 다 쳐놓고 삽니다. 프라이버시도 중요하고 추위도 막아야 하니까요. 하지만 낮 시간만큼은 암막 커튼을 걷어주세요. 속 커튼만 있어도 프라이버시는 충분히 지켜집니다. 그리고 그 얇은 천을 통과해 들어오는 부드러운 자연광이 집 전체의 분위기를 바꿔놓습니다. 창틀도 살펴보세요. 먼지가 쌓여 있거나 물때가 끼어 있으면 유리가 흐려 보입니다. 한 달에 한 번만 창틀을 깨끗이 닦아도 빛이 들어오는 양이 다릅니다. 창문이 깨끗하면 같은 햇빛도 더 맑게 보입니다. 빛이 들어오면 집이 젊어집니다. 아침 햇살이 거실을 가로지르고 오후 햇빛이 안방을 채우는 집은 그 자체로 생기가 넘칩니다. 셋째, 바닥을 비우면 집이 숨을 쉽니다. 집이 늙어 보이는 가장 확실한 신호는 바닥에 물건이 많다는 것입니다. 현관에 신발이 여러 켤레 나와 있고 거실 바닥에 슬리퍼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구석에 박스와 바구니가 쌓여 있으면 아무리 깨끗하게 청소해도 집이 어질러져 보입니다. 바닥은 집의 얼굴입니다. 바닥이 보이는 면적이 넓을수록 집은 넓어 보이고 밝아 보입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세요. 현관에 나와 있는 신발을 신발장에 넣으세요. 한두 켤레만 밖에 두고 나머지는 안에 정리하는 겁니다. 거실 슬리퍼도 마찬가지입니다. 쓸 때만 꺼내고 다시 제자리에 넣는 습관을 들이면 바닥이 확 넓어 보입니다. 구석에 쌓아둔 박스나 바구니도 들여다보세요. 정말 필요한 것인지 다른 곳에 수납할 수는 없는지 생각해 보는 겁니다. 바닥이 보인다는 건 단순히 깨끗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공간이 여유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바닥에 물건이 없으면 청소도 쉬워지고 움직임도 자유로워지고 무엇보다 시각적으로 편안합니다. 바닥이 보이면 집이 숨을 쉽니다. 공기가 통하고 빛이 흐르는 느낌이 듭니다. 물건은 위로 쌓고 바닥은 비우세요. 이것만으로도 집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넷째, 눈높이에 보이는 것을 정리하세요. 우리가 집에서 가장 많이 보게 되는 곳은 어디일까요? 높은 선반 위도 아니고 낮은 서랍 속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 눈높이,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자연스럽게 시선이 가는 곳입니다. 주방 조리대, 거실 테이블, 침대 옆 협탁, 화장대 위처럼 눈에 바로 들어오는 공간이죠. 이곳에 물건이 많으면 무의식적으로 피로감이 쌓입니다. 집에 들어와서도 눈이 쉴 곳이 없는 겁니다. 눈높이 정리의 핵심은 자주 쓰는 것만 남기는 것입니다. 주방 조리대를 예로 들어볼까요? 설탕, 소금, 간장, 식용유, 조미료 통이 주르륵 놓여 있지 않나요? 이 중에서 하루에 한 번 이상 쓰는 것만 밖에 두고 나머지는 서랍이나 찬장에 넣으세요. 겉으로 보이는 물건이 줄어들수록 공간은 깔끔해집니다. 거실 테이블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모컨, 휴지, 손소독제, 물티슈, 책, 잡지가 동시에 있으면 테이블이 작업대처럼 보입니다. 정말 필요한 한두 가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바구니에 담아 서랍에 넣으세요. 화장대는 특히 중요합니다. 화장품, 향수, 브러쉬, 액세서리가 다 밖에 나와 있으면 아무리 예쁜 것들이라도 어지럽게 보입니다. 매일 쓰는 기초 제품 서너 개만 밖에 두고 나머지는 서랍에 정리하세요. 보이는 것이 적을수록 정돈된 느낌이 강해집니다. 눈높이가 비어 있으면 집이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호텔 방이 깔끔해 보이는 이유도 눈에 보이는 곳에 물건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천 하나로 공간에 옷을 갈아입히세요. 가구를 바꾸려면 돈이 많이 듭니다. 그런데 천 하나만 있으면 가구에 옷을 입힐 수 있습니다. 소파가 낡았다면 소파 커버를 씌우세요. 식탁이 흠집투성이라면 식탁 러너를 깔아보세요. 침대 끝이 심심하다면 얇은 담요나 천을 걸쳐 놓으세요. 천은 공간의 분위기를 가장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도구입니다. 특히 밝은 톤의 천을 하나만 추가해도 집 전체가 화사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색 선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색은 줄여야 합니다. 소파가 회색이라면 커버도 밝은 회색이나 베이지, 아이보리처럼 비슷한 계열을 선택하세요. 식탁이 어두운 원목이라면 흰색이나 연한 모래색 러너가 잘 어울립니다. 침대 시트가 흰색이라면 끝에 두르는 천도 크림색이나 연한 그레이로 맞추면 통일감이 생깁니다. 천의 소재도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여름에는 린넨이나 면 소재처럼 가볍고 시원한 천이 좋고 겨울에는 니트나 벨벳처럼 따뜻한 느낌의 천이 제격입니다. 계절마다 천을 바꿔주면 같은 가구로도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천을 씌우는 것은 가구를 새로 사는 게 아니라 옷을 갈아입히는 것입니다. 적은 비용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섯째, 냄새를 정리해야 진짜 인테리어입니다. 집이 아무리 예쁘게 정리되어 있어도 냄새가 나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 냄새는 시각보다 더 강력하게 우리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냄새가 나는 집은 들어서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아지고 나쁜 냄새가 나는 집은 아무리 깨끗해도 불쾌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냄새 관리를 인테리어의 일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냄새를 정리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인테리어입니다. 가장 먼저 체크할 곳은 현관입니다. 신발장 문을 열었을 때 냄새가 확 올라오지 않나요? 신발장 안에 숯이나 베이킹소다를 넣어두고 한 달에 한 번은 문을 활짝 열어 환기를 시켜주세요. 현관 매트도 정기적으로 털고 세탁해야 합니다. 현관 냄새가 좋으면 집에 들어오는 기분부터 달라집니다. 싱크대도 중요합니다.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냄새는 주방 전체를 불쾌하게 만듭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뜨거운 물에 베이킹소다를 타서 배수구에 부어주세요. 음식물 쓰레기통도 매일 비우고 통 자체도 자주 씻어야 합니다. 행주도 냄새의 원인입니다. 삶아서 햇빛에 말리면 냄새가 사라집니다. 화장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변기 주변뿐 아니라 배수구, 세면대 아래, 휴지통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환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화장실을 쓰고 나서는 반드시 환풍기를 돌리고 가능하면 문도 조금 열어두세요. 향초나 방향제를 놓는 것도 좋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환기와 청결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냄새를 더하는 것보다 나쁜 냄새를 없애는 게 먼저입니다. 향초를 아무리 많이 켜도 쓰레기 냄새를 덮을 수는 없습니다. 냄새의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고 환기를 자주 하고 물건을 비워내는 것. 이것이 냄새 관리의 핵심입니다. 냄새가 깨끗한 집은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정돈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일곱째, 하루에 한 곳만 정리하세요. 많은 분들이 정리를 거창하게 생각합니다. 집 전체를 한꺼번에 정리해야 한다고, 완벽하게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러다 보니 시작도 하기 전에 지치고 시작해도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리는 완벽이 아니라 조금씩입니다. 하루에 한 곳만 정리해도 일주일이면 일곱 군데가 달라집니다. 한 달이면 서른 군데가 새로워집니다. 오늘은 현관 신발장만 정리하세요. 내일은 거실 테이블만 비우세요. 모레는 주방 서랍 하나만 정돈하세요. 이렇게 매일 작은 곳 하나씩만 손떼면 부담도 없고 오래갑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입니다. 조금씩 매일 하는 게 한꺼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정리할 때 욕심내지 마세요.
신발장을 정리한다고 옷장까지 건드리지 마세요. 거실 테이블을 정리한다고 소파 밑까지 청소하지 마세요. 오늘 정한 그 한 곳만 집중하세요. 그래야 끝까지 할 수 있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성공이 쌓이면 정리가 습관이 됩니다. 여러분이 매일 지나다니는 곳부터 시작하세요. 현관, 거실 테이블, 주방 조리대처럼 자주 보는 곳이 먼저 정리되면 집 전체가 정돈된 느낌을 받습니다. 구석진 창고나 다용도실은 나중에 해도 됩니다. 눈에 보이는 곳이 깨끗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나머지도 자연스럽게 정리하고 싶어집니다. 작은 변화가 집 전체의 분위기를 바꿉니다. 여덟째, 화분은 하나면 충분합니다. 집을 화사하게 만들려고 화분을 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초록 식물이 있으면 집이 살아있는 느낌이 나니까요. 그런데 화분이 많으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물을 줘야 하고 햇빛을 찾아 이리저리 옮겨야 하고 죽은 잎을 따야 하고 분갈이도 해야 합니다. 관리가 안 되면 화분은 금세 지저분해 보입니다. 시든 잎, 먼지 쌓인 화분, 물때 낀 받침이 오히려 집을 칙칙하게 만듭니다. 화분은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화분 하나, 관리하기 쉬운 식물 하나면 충분합니다. 공기정화 효과를 기대한다면 산세베리아나 스킨답서스처럼 키우기 쉬운 식물을 선택하세요. 빛이 잘 안 드는 집이라면 음지 식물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화분을 놓을 때는 위치도 중요합니다. 창가처럼 빛이 잘 드는 곳에 하나만 두면 그것만으로도 공간이 생기 있어 보입니다. 화분 받침과 화분 자체도 깔끔한 걸로 선택하세요. 플라스틱보다는 도자기나 시멘트 화분이 세련되어 보입니다. 화분색도 집 전체 톤과 맞추면 더 좋습니다. 흰색이나 회색, 베이지 화분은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화려한 색의 화분은 식물보다 화분이 더 눈에 띄어서 오히려 산만해 보일 수 있습니다. 초록은 집을 살아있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초록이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관리할 수 있는 만큼만 두세요. 하나를 제대로 키우는 게 열 개를 대충 키우는 것보다 낫습니다. 건강한 화분 하나가 집 전체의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욕심내지 말고 정말 좋아하는 식물 하나만 제대로 돌보세요. 그게 진짜 인테리어입니다. 집은 그 사람의 마음 상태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덟 가지 방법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첫째, 색을 줄이고. 둘째, 햇빛길을 만들고. 셋째, 바닥을 비우고. 넷째, 눈높이를 정리하고. 다섯째, 천으로 분위기를 바꾸고. 여섯째, 냄새를 관리하고. 일곱째, 하루에 한 곳만 정리하고. 여덟째, 화분은 적당히 두는 것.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비움입니다.
더하는 게 아니라 빼는 겁니다. 쌓는 게 아니라 여백을 만드는 겁니다. 집이 화사해진다는 건 단순히 밝아 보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공간이 숨을 쉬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빛이 흐르고 공기가 통하고 시선이 쉴 곳을 찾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런 집에서 살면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어지러운 공간에 있으면 머릿속도 복잡해지지만 정돈된 공간에 있으면 생각도 맑아집니다. 정리는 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태도입니다. 지금 내게 필요한 게 뭔지 아는 것, 불필요한 것을 놓아줄 줄 아는 것, 적당한 선에서 만족할 줄 아는 것. 이런 태도가 집을 통해 드러납니다. 집이 바뀌면 하루가 바뀝니다. 아침에 눈 떴을 때 깔끔한 침실을 보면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다릅니다. 퇴근해서 정돈된 거실에 들어서면 하루의 피로가 덜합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한 가지만 해보세요. 창문 앞 물건 하나를 치우거나 바닥에 놓인 박스 하나를 정리하거나 눈에 보이는 조리대 위 물건 서너 개를 서랍에 넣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공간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에게 힘을 줄 겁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 우리 집도 달라질 수 있구나 하는 희망을 주는 거죠. 집은 단순히 사는 곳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쉬는 곳입니다. 집이 편안해야 마음도 편안합니다. 집이 밝아야 마음도 밝아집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집을 바꿔보세요. 완벽을 추구하지 말고 조금씩 나아지는 것에 만족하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우리 집이 이렇게 밝았나 싶을 정도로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은 알게 될 겁니다. 집이 바뀌면 정말 하루가 바뀐다는 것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인테리어 팁이나 집을 밝게 만드는 노하우를 공유해 주시면 함께 나누는 즐거움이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소개한 방법 중 어떤 것부터 실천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해서 더 실용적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여러분의 집이 가장 편안하고 화사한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